제육십 화 특사의 방문. 만약 드래곤 테이머가 정말로 수석이 될 가능성이 있다면 단 한 가지 이유밖에 없다. 그가 진짜 드래곤을 길들였어. 그래서 가능한 거야. 이 단순한 추론 하나가 모든 교장들의 머릿속을 동시에 흔들었다. 만약 사실이라면 그건 도시 단위가 아니라 전 세계를 뒤흔들 뉴스였다. 아니, 그 아이가 정말 드래곤을 부렸다면? 그건 신화야. 인류사 최초일걸? 모두가 백현검을 바라봤지만 그조차도 몰랐다. 어, 나도 모릅니다. 그런 건 보고받은 적이 없어요. 결국 모두의 시선이 진산애에게로 향했다. 백현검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진, 진영주님, 혹시 정말 그 아이가 드래곤을 찾아 길들인 겁니까? 드래곤 테이머의 직업 스킬을 발동했다는 뜻입니까? 진산애는 단지 미소만 지었다. 곧 보게 될 겁니다. 직접적인 대답은 아니었지만 그 미소만으로도 사실상 확인된 것과 다름이 없었다. 모두의 심장이 동시에 뛰기 시작했다. 진짜, 진짜 드래곤이 있다고? 그들은 모니터를 조정해 루판의 실시간 시험 영상을 띄웠다. 지금 이 순간 모든 시선이 단 한 사람에게로 쏠렸다. 그때였다. 하얀 빛이 대기장을 가르며 번쩍였다. 정장을 입은 오십 대 중반의 남성이 등장했다. 그의 가슴에는 용도, 특사, 배지가 반짝였다. 특, 특사라고? 이 시험장에 특사가 왜? 그는 예고도 없이 나타났다. 모두가 자리에서 일어나 경례했다. 그를 본 진세, 진산애는 이미 직감했다. 아, 귀찮은 자가 왔군. 그 특사의 이름은 전웅이었다. 이십 년 전 진산애와 같은 대학을 다녔던 동기이자 정반대의 성향을 가진 인물. 현재 그는 용도에서 국가급 권한을 가진 특임 사무국의 고위 관리였다. 진산애가 도시의 수장이었다면 전웅은 직접 내려오는 국가의 손이었다. 둘은 서로 알지만 친하지 않다. 오히려 성격이 완전히 맞지 않는 사이였다. 진산애의 속내.
이자가 오면 귀찮은 일이 생긴다. 전웅은 인사도 없이 차가운 목소리로 말을 꺼냈다. 나는 용도특사 전웅이다. 이번에 직접 지혜시에 내려온 이유는 단 하나. 루판이라는 학생을 용도로 연행하기 위함이다. 그는 손에 든 특사패를 내밀며 덧붙였다. 지혜 제삼 학원 소속 루판, 지금 어디 있지? 모두가 놀라 입을 다물었다. 연행이라니. 어이, 시험 중인 학생을 왜... 백현검이 나섰다. 특사님, 그 아이는 이미 시험에 들어갔습니다. 이유를 알려주신다면 시험이 끝난 후 직접 만나게 하겠습니다. 하지만 전웅은 단호했다. 그럴 수 없다. 지금 당장 전성석으로 강제 소환해. 이 시험의 주관 학교가 어디지? 즉시 포기 처리하고 그를 데려와. 그의 말투에는 절대적인 명령조가 깃들어 있었다. 그 자리의 교다, 교장단 전체가 순간 불쾌감을 감추지 못했다. 시험은 아이들의 운명을 좌우하는데 지금 끌어낸다고? 진산애는 눈을 가늘게 뜨며 전웅을 조용히 바라봤다. 백현검은 속이 끓어올랐지만 참으며 말했다. 특사님, 그건 너무 일방적입니다. 이 시험은 아이들에게 평생 단 한 번뿐인 기회입니다. 정말 급한 일이라도 결과 발표 후로 미루는 게 옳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전웅의 표정에는 냉혹한 빛이 스쳤다. 네가 모르는 일이 있지. 그 아이는 국가의 기밀과 관련되어 있어. 그 말 한마디로 대기장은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자, 여기까지가 제육십 화입니다.